기도로 서밋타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묵상할 때 방해하는 흑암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힘을 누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 힘 가지고 현장에 복음의 빛을 비추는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제목은 세계 살릴 준비하는 후대 선교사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중에 십오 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조반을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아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은 현장과 세계 살릴 준비를 해야 됩니다. 먼저 보좌 속에 서밋 타임을 누리면서 묵상 치유 작품을 실제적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또 미래 기도 달란트 캠프가 있는 묵상 치유 캠프를 시작하고 서밋 작품을 만들어야겠습니다. 이를 위해 명상의 위험성과 묵상을 가르쳐야 합니다. 명상은 나입니다. 그 뒤에 사단이 창세기 삼, 육, 십일 장으로 역사하기에 위험합니다. 묵상은 나가 아닌 하나님이라서 반드시 말씀이 역사하고 모든 것을 회복합니다. 여기서 나온 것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육 장 십사 절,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기도하며 이를 준비해 나가면 복음, 전도, 기도가 정리됩니다. 일 번 문제는 근본적인 것을 누릴 기회. 렘넌트 일곱 명은 문제가 왔을 때 전부 응답받았습니다. 기본적인 것을 누릴 찬스입니다. 요셉은 가족 문제, 모세는 국가 문제, 사무엘은 교회 문제, 다윗은 사회 문제, 엘리사는 우상시대, 바벨론 렘넌트들은 포로시대, 초대교회와 바울은 속국시대. 여기서 근본적인 찬스를 잡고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만들 작품이고 묵상 캠프의 중요한 시작입니다. 이번 갈등과 시험은 앞서갈 기회. 갈등과 시험은 완전히 앞서갈 기회입니다. 이것이 바로 렘넌트의 묵상입니다. 갈등이 생기면 빠르게 갱신해서 앞서가야 됩니다. 악한 자들, 불신자들, 심지어 신자들까지. 많은 사람이 갈등과 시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앞서가는 묵상을 해야 합니다.
삼 번 위기는 보좌의 재창조를 누릴 기회. 어린아이를 죽이는 시대, 계속 전쟁을 일어났을 때, 포로와 속국, 유랑민족이 됐을 때 렘넌트들은 보좌의 재창조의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고 이것을 작품으로 만들었습니다. 기도로 보좌의 축복을 누리며 나 자신과 현장 살리는 작품을 만들고 세계를 살리게 됩니다. 키는 지속입니다. 말씀 흐름, 응답의 흐름, 증인의 흐름을 타면서 계속 보좌의 비밀, 작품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서를 바꿔야 합니다. 기도 속에서 작품과 학업이 나와야 합니다. 나만 생각하는 창세기 삼 장에서 완전히 빠져나와 교회를 먼저 생각하는 그릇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오늘 주일에 요즘 메시지 흐름이 어, 전도운동 그리고 언약성전에 대해서 많이 말씀해 주시는데 저, 저도 그 부분을 두고 기도, 묵상하면서 기도를 하다가 그냥 해야 되니까 하는, 메시지에서 나왔으니까 하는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정말 진심으로 언약성전을 위해, 전도운동을 위해 내가 그릇을 준비하고 묵상하면서 영적인 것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 감사, 감격이 많이 부족한 거를 좀 깨달았어요. 오늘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십팔 절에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셨을 때 그러하나이다 라고 당, 그냥 생각 없이 얘기를 할 수 있지만 내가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내가 진짜 교회를 사랑하나 했을 때는 대답이 바로 나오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그런 기도를 많이 했어요. 나한테 정말 믿음을 주옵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그리고 나의 것은 내려놓고 정말 오직 복음 될 수 있도록 이 말씀 흐름 속에 항상 있게 저를 이끌어 주세요. 성령 인도 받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번 주 주일에 어, 미션을 붙잡은 게 공예배 회복, 수요일, 금, 수요예배, 금요일, 금요 철야를 이제 회복해야겠다라는 그 미션이랑, 그리고 새벽 예배. 새벽 예배 못 나가더라도 아침에 일어나서 반드시 말씀을 묵상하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말씀으로 끝내는 하루를 살아야겠다 라는 이런 미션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어, 그 대예배 때 그리-, 서론에서 그리스도로 답내고 세계복음화를 목표로 설정하라. 방법은 성령 충만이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이, 그 말이 되게 많이 와닿았어요. 내가 진짜 그리스도로 답내야 되고 나의 인생의 목표, 동기는 오직 세계복음화. 그리고 방법은 오직 성령 충만. 근데 이거를 위해서는 내가 날마다 구하고 사물음 속에 있어야겠다. 이제 저희가 더블유아이씨 리더 수련회 인도받는 훈련 이제 시간인데 기도로 준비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번에 리더 모임이 있었는데 목-, 어, 이주성 목사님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 왔다가 가는 게 아니고 아, 그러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을 때 아, 제가 약간 그런 상태였어요. 어, 그냥 어, 훈련 이제 시작됐구나. 어, 오랜만이다 하고 대면은 오랜만이다 하고 그냥 생각 없이 갔다가 생각 없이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 얘기를 듣고 정신이 좀 차려졌어요. 그래서 내가 훈련을 두고 진짜 집중 기도해야겠다. 이 훈련 시간에 정말 중요한 일 년에 한 번뿐인 메시지인데 사단이 얼마나 방해를 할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기도를 준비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어, 기도하고 호흡기도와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정말 행복자 되시고 승리, 승리자 되시고 성공자 그리고 전도자 되시는 대학부 워치타워 아워스 사랑 대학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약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렘넌트들에게 서밋 타임이 시작되어 보좌의 축복 가지고 문제는 근본적인 것을 누리는 기회로, 갈등은 앞서가는 기회로, 위기는 재창조를 누리는 기회로 만들게 하옵소서. 나 자신과 현장, 세계 살리는 작품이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